힘이 굉장히. 아, 자, 일어서요! 이야. 와, 우리 백팀의 이 응원전까지! 이번에 꼭 이기리라! 우리 백팀의 응원전까지 준비하시고! 준비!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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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와, 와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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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잠깐만, 잠깐만. 그만, 그만, 그만. 조용, 조용, 조용. 아니, 여기 공룡 선생님이 시작한 다음에 응원해야지. 알겠지? 준비! 시작! 시작, 시작, 시작. 시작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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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! 준비! 시! 골! 아, 자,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호루라기 보려고, 호루라기. 자, 준비! 뭐라고요, 어머니? 그러니까 힘, 지금 힘 주고 있는 상태 아니거든요. 힘 빼고. 자, 준비! 아, 이 긴장되네요. 아. 빨리 앉아야 이기는 게임. 와.